두 눈은 광명천이니 광명천 가운데에는 일월 광명세조를 나타내고 두 귀는 성문천이니 성문천 가운데에는 무량성 여래를 나타내고 두 코는 불향천이니 불향천 가운데에는 향적 여래를 나타내고 입의 혀는 법미천이니 법미천 가운데에는 법희여래를 나타내고 몸은 노사나천이니 노사나천 가운데에는 성취노사나불과 노사나 경상불과 노사나 광명불을 나타내고 뜻은 무분별천이니 무분별천 가운데에는 부동여래 대광명불을 나타내고 마음은 법계천이니 법계천 가운데에는 공왕여래를 나타내며 함장식천에는 아나함경과 대반열반경을 나타내고 아뢰야식천에는 대지도론경과 유가론경을 연출하느니라. 선남자야, 부처님이 곧 법이요 법이 곧 부처님이니 합하여 한 모양이 되어 대통지승여래를 나타내느니라.